자, 오늘은 최근 이벤트 중에서 보시면은 격투 시리즈가 있죠. 초원, 저녁, 밤하늘, 모래사장. 제일 쉬운, 그러니까 순서대로 쉬운 게 초원이 제일 쉬웠고, 그 다음에 저녁, 그 다음에 밤하늘, 그 다음에 모래사장 격투입니다. 근데 모래사장 격투를 보니까 근데 우선 아시다시피 출연할 수 있는 제한이 있는데 한 캐릭터만 하나만 출격할 수가 있어요. 근데 모래사장 같은 경우에 제가 깨봤는데 보시면은 선봉초상급에 보면은 검은적과 낙타, 그러니까 그 캥거루하고 그 코알라교가 나오죠. 이거 저기 파동을 쓰는 코알라교. 그 다음에 중경 고난도에서 보면은 이제 에일리언 시리즈인데 여기 엘리자베스 2세인가 파동을 쓰죠. 그 다음에 대장 초고난도에 보면은 데디, 얘도 파동이고, 그 다음에 이거 천사 고릴라, 그 다음에 이거 저기 에일리언 오징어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블랙코마가 나오는데 이걸 보니까 시간 안에 죽이지 못했을 때 블랙코마가 나와서 다 죽여버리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무트를 써서 깼는데 제가 저번에 뽑은 스트리트파이터 콜라보 캐릭터 중에서 춘리가 있는데 얘면은 다 깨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요. 자, 그럼 선봉 초상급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출격 가능 캐릭터 수가 한 개죠. 자, 보시면은 춘리를 세팅해 놨습니다. 그 콤보는 펀치 펀치 펀치, 캐릭터의 공격력 up 중, 그 다음에 여성 운동선수, 캐릭터의 체력 up 소. 제가 많이 쓰는 <clears throat> 난콤보입니다. 윗줄은 양콤보, 밑에 줄은 제가 원하는 캐릭터로. 자, 그러면 선봉 초상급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초반부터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배틀 코알라교가 오, 자, 춘리. 자, 춘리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laughs> 이건 뭐 써보지도 못하네. 자, 낙타는 흰적이죠. 근데 춘리 레벨이 45 정도 되니까, 넉백. 어우, 두 방. 뭐 캥거루야 원래 검은적이니까. 아, 쉽네요, 쉬워. 어호. 자, 그러면은 중견 고난도. 이것도 아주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해보죠. 어우, 파동돼지. 분명히 파동을 쓴다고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보죠. 자, 성을 치기 전에 뽑을 수 있겠죠. 자, 때려라. 자, 넉백. 두 번, 세 번, 네 번. 아하, 건드리지도 못하네요. 자, 에어리언 대가리군 나왔네요. 자, 한 번, 넉백, 두 번, 넉백 세 번, 네 번. 아, 이건 뭐 확실히 무트보다도 쉽군요. 자, 문제는 이제 대장 초고난도인데, 아, 여긴 좀 천사적은, 근데 고릴라가 넉백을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보죠. 오징어는 쉬울 것 같고, 데디가 파동을 쓸 텐데 얼마나 버텨줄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서가, 아, 오징어 먼저네. 얘는 아마 공격력 다운.
오, 쉽네. 자, 이제 천사 고릴라는 역시 건드리지 못하네. 아, 자, 이제 데디가 문제네요. 오! 파동. 오! 데디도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파동이. 자, 오, 넉백. 아, 자, 파동이 안, 오, 파동 또 났어. 오! 넉백 두 번. 과연 이길 수 있을런지. 야, 이겼습니다. 아, 오. 자, 캐릭터 하나 겠죠? 역시 빨간 적, 검은 적, 에일리언. 근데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능력이 개체입니다. 개체. 개체. 개체 공격. 범위 공격이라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춘리는 개체 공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번 공격, 세 번 공격을 하는 거죠. 자, 제가 춘리 쓰신 분은 춘리로 깨시면 되겠고, 없으신 분은 무트로 하되 최대한 <clears throat> 빨리 깨셔야 될 것 같습니다. 냥코탑도 열렸군요. 냥코탑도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래사장 격투를 해봤는데 어떤 적이 나오시는지 다 아시겠죠? 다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